마지막에 이제 크리스마스 관련된 건데 크리스마스의 상징인 산타클로스 루돌프, 과연 하루에 전 세계 모든 어린이들이 사는 집에 선물을 배달하는 루돌프의 속도와 썰매의 무게는 얼마나 될까요?
네. 아, 재밌죠. 이거 예, 일단은 산타의 배달 시간을 먼저 가정을 해야 되는데 밤 10시부터 새벽 6시까지로 가정해요.
재밌어요. 기대돼요. 네.
그 외에는 이제 일과 시간이니까 산타가 돌아다니면 안 되는 거죠. 근데 8시간 동안 선물을 배달하는 게 아니라 시차랑 지구의 자전 방향을 고려해야 돼요.
8시간.
지구가 돌기 때문에 지구 도는 방향을 따라서 지구 자전하는 것 때문에 이걸 이득을 보는 거예요, 시간을.
오, 그럼 얼마나 늘어나죠?
실제로 32시간, 32시간의 상대 시간을 확보합니다, 산타가.
좋아요.
생각보다 여유가 있죠?
괜찮은데요?
네, 그다음에 선물의 양과 무게를 봐야 되는데 매년 이게 사실은 이 가구가 몇 명이냐 아이가 몇 명이냐는 좀 복잡해요. 왜냐하면 또 크리스찬인 아이들한테만 선물을 주잖아요. 그러니까 이슬람은 안 줘요. 그러니까 이런 걸 다 고려해야 돼서 그 여러 숫자들이 다 달라지는데 일단 매년 크리스마스에 9,180만 가구를 방문한다고 가정을 하고 이러면 선물 줄 어린이 수가 3억 7,800만 명 정도 됩니다.
네. 9,180만. 네.
선물 하나 무게가 1kg짜리로 제한을 해도 이 선물 전체 무게가 37만 톤.
네.
네, 고층 빌딩 하나의 무게니까 썰매를 끌려면 루돌프가 37만 톤을 끌 정도의 힘이 있어야 되는데 쉽지 않겠죠, 일단.
37만 톤. 루돌프 혼자 끈 거 아닐까? 루돌프 한 몇 명 정도, 몇 마리 정도 있어야.
한 20억 마리 있어야 되나? 뭐 꽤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20억 마리 루돌프.
네, 뭐 여유 있게 끌려면 근데 뭐 줄을 다 못 매겠죠.
와.
네, 뭔가 다른 방식이 필요하지 않을까.
사료값도 엄청 나갈 것 같은데.
그리고 또 이 선물을 갖고 초당 822.6가구를 방문해야 돼요.
아.
1초에 800개가 넘는 집을 방문해야 되니까 이러면 썰매 속도가 초속 1050km, 1초에 1050km를 달려야 되고 이게 소리보다 3000배가 빠릅니다.
아. 네. 네.
네, 이렇게 되면 특수상대성 이론 때문에 시간 팽창이 일어나서 그 노화 속도가 보통 사람보다 느려져 산타 할아버지는 굉장히 안 늙어요.
아.
그래서 지금까지 정정하신 것도 다 여기 있어요, 이유가.
아.
네,
체력 관리 따로 좀 열심히 하시는구나, 또.
그렇죠. 또 이제 초당 822가구의 선물을 주면은 사실 선물을 이렇게 주는 게 아니라 선물을 레이저처럼 쏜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이제 아이들한테 밤에 깨어나 있으면 산타 선물 안 주는 이유가 자고 있지 않고 거실에 돌아다니다가 선물에 맞으면 죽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크리스마스 이브 때 꼭 주무셔야 돼요. 거실에 돌아다니다가 네, 1초에 822가구를 도는 산타 할아버지가 쏘는 선물에 맞으면 바로 몸이 뚫리니까 네, 그래서 꼭 주무셔야 되고 선물 비용도 좀 말씀을 드리면은 영국에서 이거는 좀 추산을 했는데 8만 원 정도 선물을 준다고 가정을 했을 때 그냥 결과만 말씀드려요.
아니, 산타 레이저 맞으면. 아, 네. 아. 와. 꽤,
시간이 없으니까 결과적으로 선물값이 149조 원. 네, 그리고 이제 포장지 값이 2조 5천억 원 정도 들어갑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우는 아이를 고려해서 굉장히 많이 빼야 돼요.
아.
그래서 웬만한 아이들은 다 웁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땐 이거 웬만큼 빼지 않으면 우는 아이 선물 안 주는 이유도 굉장히 과학적이에요.
아, 보니까 그러네요. 울지 말아야 되고 꼭 자고 있어야 되고 다 고려하면 좀 남는 것도 있지 않을까?
네, 그렇죠. 네, 맞아요. 남겨야죠. 그러니까 1년 내내 우나 안 우나를 치밀하게 봐야 돼요. 웬만하면 안 줘야 돼요.
그래야지 좀 현실적으로 선물을 줄 수 있다.
현실 그나마 조금.
네, 이런 말씀 드리고 싶네요.
아. 근데 굴뚝 없는 집은 그러면 걸러야 됩니까 또?
그것도 이제 고민을 해봐야 되는데 뭐 어차피 뭐 1초에 822가구인데 뭐 굴뚝이건 벽이건 다 뚫겠죠.
어.
<laughs> 뭐 방탄유리건 다 뚫겠죠.
아, 레이저처럼 선물을 쏜다.
네.
이거 정말 획기적인 내용이에요. 많은 걸 배웠어요.
네.
근데 대중매체에서 이제 대체로 이제 산타 할아버지 모습을 굉장히 풍채가 있으시고, 그럼 그게 알고 보니 다 근육인 거예요?
제가 맞아요. 이것 때문에 근데 고민이 많았어요, 과학자들이.
네.
그래서 2009년 스웨덴 연구팀이 일단 체구가 넉넉하고 얼굴이 좀 붉다 보니까 이건 아마 당뇨병이랑 고혈압 관련된 질환이 있을 것이다라고 봤어요.
어. 음. 아, 네.
그래서 콜레스테롤 약도 먹어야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이게 지금 1년 내내 숙면을 하는 상태였다가 하루를 완벽하게 밤을 셉니다. 이거는 숙면을 하던 사람이 새면은 정말 치명타거든요.
그쵸.
그래서 아마 수면 부족이 굉장히 클 수 있고, 크리스마스 이브만 밤새는 게 아니라 명단 리스트 정리할 때 보면 한 12월부터 밤샌다고 봐야 돼요.
음.
12월 초부터 한 한 달은 걸릴 것 같고.
한 달 정도?
네. 근데 재밌는 게 반대의 이론도 있어요. 2013년 미국 물리치료대학 연구팀에서도 연구를 했는데 심장병이나 당뇨 우려는 있는데 생각보다 건강할 것이다.
네. 어.
왜냐하면은 그 무거운 선물 보따리 37만 톤이잖아요. 요거를 계속 이제 하나씩 꺼내갖고 굴뚝을 타는 게 근력 운동이랑 유산소 운동을 굉장히 여러 번 병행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게 굉장히 몸의 건강에 도움이 되고, 그다음에 아이들 선물 줄 목록을 list up 하잖아요.
음. 음. 네. 완전 괜찮아.
여기서 이제 치매 방지, 끊임없이 이게 기억력 감퇴를 예방하는 거죠.
좋아요. 그러니까.
네, 그리고 정서적 안정과 면역력을 기를 수 있는 이 반려동물 루돌프가 있잖아요.
어.
네, 그러니까 산타클로스 할아버지 자체도 굉장히 장점이 많은 분이에요. 그래서 이런 걸 고려해 보면은 생각보다 그렇게 건강이 안 좋지 않을 것이다.
어.
항상 이 근력 운동, 유산소 하시는 분이신 거예요.
어.
네.
제 머릿속엔 지금 선물을 레이저로 쏜다는 게 잊혀지지가.
It's the